안녕하세요, 한물입니다. 제가 이 어깨가, 양쪽 어깨가 웨이크보드를 타다가 날아가서 오른쪽은 핀을 두 개 박았고요. 나사를 두 개 박았고, 왼쪽은 지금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떤 재활을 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재활을 하지 않았다는 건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지냈다는 거죠. 따로 뭐 스트레칭이나 요가나 뭐 필라테스 이런 거 안 하고. 그러다 보니까 오프로드 탈 때까지도 30대 초반에 오프로드 탈 때까지도 시합 나가면 뭐 중간 이상의 성적을 거뒀고 되게 괜찮게 탔어요. 재밌게. 그리고 서핑도 마찬가지였고. 근데 서핑은 확실히 어깨를 쓰고 이 등 근육을 써야 되는 부분이 좀 더 많다 보니까, 모터사이클은 솔직히 하체 그립으로 타는 거잖아요. 상체는 무빙이 돼야 되고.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서핑을 계속 하기 힘들게 됐고, 서핑을 한 몇 년 접었다가 다시 했을 때는 아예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돼서 이 서핑 핀, 모터가 달린 서핑 핀을 구매를 했습니다. 주문한 지는 2년이 됐고요. 주문한 지는 2년이 됐고, 이 관련 제품들이 있어요. 뭐 웨이브젯도 있고, 뭐 모터 달린 그런 서핑 보드들이 꽤 있는데, 제가 한국에 이제 그 회사들이 출시를 하거나 누가 수입을 했을 때 하루 이틀 정도를 다 타봤어요. 하루 이틀 정도를 다 타봤는데도 불구하고 걔네들은 서핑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. 서핑의 느낌이 나지 않고 제트스키의 판때기 같은 느낌? 좀 출력이 워낙 약한 제트스키, 그러니까 막 50cc, 뭐 초이노리 이런 엔진을 붙인 무거운 서핑보드 느낌이 나서, 그리고 가격대도 막 1200만원, 1500만원이었기 때문에 살 수 없었고, 얘는 부스트라는 회사 건데 클라우드 펀딩을 했어요. 제가 클라우드 펀딩 진짜 싫어하거든요. 왜냐면 물건이 안 와서. 지금 주문한 지 몇 년, 한 3년 더 됐는데 코로나 전에 주문한 것도 안 온 게 있어서, 카메라 장비 중에. 하여튼 이 제품을 사서 어저께 이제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부스트 서핑 핀. 일반적으로 이 서핑 핀이라는 건 제가 우선 제품을 꺼내 볼게요. 듀오 모델을 샀고, 그 다음에 이 핀박스도 US 핀박스를 샀는데 하나만 뜯어 볼게요. 보통은 핀은, 롱보드 핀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실제로 꺼냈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 한번 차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쪽 업체에 계속 메일을 보내고 인스타, 페북으로 내 거 언제 보내주냐 언제 보내주냐 하는데, 어느 날 인스타의 DM으로 이 물건을 보내줬으니 행복해라 라고 했고, 이 핀박스도 이제 이 롱보드 핀을 꼽을 수 있는 핀박스도 같이 주문했는데, 핀박스는 다 동봉이 돼 있으니까 그 핀은 기본이다. 그래서 난 따로 샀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우선 지금 이런 형태고, 설명서가 있고 이 핀박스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, 얘는 철제가 강화 플러스, 하여튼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. 우선 설명서를 볼게요. 11월 다 영어네. 그림이 그래도 그려 있어서 제가 주목했던 점은 이 부분이에요. 솔직히 물속에 들어가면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기능이 작동을 안 하는데, 어떻게 이 시계, 이 조작 컨트롤이 시계 모양인데 시계에서 얘로 신호를 줄 것인가, 어떤 전파를 썼길래 그 신호를 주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무게는 무거워요. 이쪽에 충전을 하는 구멍이 있는 것 같고 프로펠러가 있는데 무게가 배터리가 여기에 들어가다 보니까, 근데 웨이브젯이나 이런 걸 타봤을 때보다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괜찮을 것 같고, 충전기가 있고 110V에도 있네요. 110V에도 있고, 이제 얘로 이 부분에 신호를 줘서 뭐 한다고 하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그래서 이 부분이 롱보드 핀이니까 여기에 결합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새끼들이 롱보드 핀을, 근데 무게가 무거워서 이거 뒤가 처질 것 같아요. mid-length에는 못 달 것 같고, 오히려 엄청 긴 맥타비시 슈가나 뭐 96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모르죠. 그리고 여기 나사가 생각보다 깊지만 풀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핀박스가 있으니 롱보드 이 부분이 이렇게 되겠죠. 얘로 가면 요렇게 가서 이 핀박스가 박히는 거겠죠.
이 부분도 조금 약하네요. 여기가 약해서 이거 달랑달랑 하다가 끊어지기 되게 좋을 것 같이 생겼는데 바닷물 들어가면 모든 제품은 끝이잖아요. 과연 얼만큼 도움이 될지 모르겠고 설명서를 자세히 읽어보고 한번 테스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충전 시간은 얼만지. Red, green, green. 배터리의 잔량이 여기 얼마 있는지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이게 자석식일 것 같은데 이게 한 번 눌렀을 때요. 모드 1이 숏, 모드 2가 롱. 이렇게 봤을 때 이쪽이 롱, 이쪽이 숏. 이렇게 보면 되고, 아까 봤을 때 이게 여기 가이드네요. 프로펠러에 손상이 되지 마라. 손가락이나 이런 게 들어갔을 때 안 되니까. 이거 되게 허접하네요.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물질이 끼는 걸 막아주는 손가락이나 이런 걸 하여튼. 그래서 충전을 좀 해보고 바다에 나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앱이랑 뭐 이런 걸 다운받아서 작동해 볼 수도 있으니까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였고, 무게가 무거워서 분명히 뒤가 처질 것 같아요. 이 핀도 무게가 무거워도 이만큼은 아니군요. 핀 한 5개 정도 무게? 제가 생각할 때는 1.2kg 나가는 것 같아요. 2kg. 근데 자세한 거는 스펙을 한번 더 볼게요. 스펙을 한번 더 보고. 근데 얘는 충전 어떻게 하지?